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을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라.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안녕하십니까. 민수기 20장 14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읽으셨습니다. 7월 11일 목요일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는 민수기 20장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민수기 21장부터 출애굽 2세대들이 본격적으로 활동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20장까지는 무슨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겠습니까? 출애굽 1세대가 어떻게 역사의 뒤안길로 퇴장해 갔던가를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2세대에게 남겨진 유산과 또 2세대가 극복해야 할 문제가 무엇이었던가를 이 20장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2세대의 가나안 땅 정복을 돕기 위해서 상당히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세는 자기 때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지 못했다는 것 때문에 2세대를 위한 모든 준비를 다 하려고 노력해요. 마치 다윗이 솔로몬에게 성전을 짓는 것을 위한 모든 준비를 다 했던 것처럼 모세는 최선을 다해서 자기 후배 세대, 여호수아를 위해서라고 할 수도 있고요. 여하튼 이 후배 세대들이 어려움 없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상당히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1세대가 2세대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해 줄 수는 없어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문제였거든요.
출애굽 2세대 역시 1세대가 겪어야 했던 그 고난을 마찬가지로 겪어야 했던 것입니다. 물론 모세는 후배 세대들은 그런 어려움 안 당하게 해주고 싶었겠지만 출애굽 2세대에게도 어쩔 수 없이 그 문제, 그 극복해야 될 그들의 광야는 여전히 존재했다는 사실을 여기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이렇게 보시면요. 이 모세가 에돔 왕에게 보낸 이 사신이 한 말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스라엘이 당신의 형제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신다. 그럼 우리 이스라엘을 우리라고 자꾸 지칭해요. 우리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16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어 주셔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표현들입니다. 모세는 굉장히 최선을 다해서 이 에돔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에돔과 모압과 암몬의 경우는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지 않으셨어요. 에돔은 그 야곱의 형인 에서의 자손들 아닙니까? 모압과 암몬 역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자손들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칠 수 있는 민족이 아닙니다. 그들의 죄악이 아직까지 가득 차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가나안의 일곱 족속만 쳐서 멸하라고 하셨어요. 성경 잘 모르시는 분들이 하나님은 마치 이스라엘에게 모든 족속을 다 쳐서 멸하도록 시키셨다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오해를 가지시는 분들이 계신데 성경의 내용하고 전혀 맞지 않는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실 때처럼 가나안 칠족속들의 죄가 가득해졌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들어서 저들을 멸하신 거지, 다른 민족들, 즉 가나안 칠족속이 아닌 다른 민족들까지 침공하라고 하지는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에돔 왕에게 잘 보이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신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가데스에 오게 됐는지를 설명하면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우리를 이끌어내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중요한 게 이스라엘은 60만 대군입니다. 결코 무시할 수 있는 힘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돔에게 당당하게 말하면서 에돔 왕, 나 이스라엘 왕 모세인데 당신하고 나하고 한번 협상 좀 하자, 이렇게 이야기해도 되는 거죠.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모세는 일단 에돔 왕의 심기를 건드릴 생각을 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심기도 건드리고 있지 않아요. 가데스의 므리바에서 우리가 너희를 위해서 물을 내려 했던 그 실수, 여기서는 반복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내신 거지 내가 이스라엘을 이끌어냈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런 말을 입 밖에 내고 있지도 않아요. 모세는 정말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그러나 17절부터 21절 보시면요, 모세가 굉장히 노력을 해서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돔 왕은 못 지나간다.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또 이야기해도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다른 이유는 제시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땅에 어떠한 피해도 주지 않겠습니다. 물도 우리가 사서 마실게요. 그런 이야기를 해도 에돔은 못 지나간다라고 막을 뿐 왜 못 지나가는지, 무슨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 전혀 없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에돔 왕을 접촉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에돔 왕을 두 번이나 만나서 열심히 설득을 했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했지만 실패한 거죠. 에돔 왕은 특별한 이유가 없이 거부합니다. 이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에돔과 어쩔 수 없이 일전을 벌였다라고 하는 게 일반 역사에서는 당연히 나올 것 같은 결론인데, 여기서는 이스라엘이 어쩔 수 없이 그 길을 돌이켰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것은요, 이 이스라엘 제2세대가, 출애굽 2세대가 정말 그 이후에 고생을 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지금 모세가 에돔 왕에게 접촉해서 그 사용하겠다고 한 그 길은 왕의 대로, 왕의 큰 길, 히브리어는 데렉 하멜렉인데 당시 대상무역을 하는 그런 길이었습니다. 근데 그 길이 뭐 대단히 좋은 길이라고 보기는 솔직히 좀 어렵죠. 그래도 길이 나 있는 길입니다. 근데 이 길을 통과하지 못하면 길이 아닌 곳으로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상황인데 에돔은 이스라엘의 진행을 막아선 겁니다. 이유 없이. 이스라엘이 최선을 다해서 어떤 그 물도 우리가 사서 먹겠다라고 할 정도로 협상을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막아섰고, 이스라엘은 여기서 어쩔 수 없습니다. 길이 이 길밖에 없으니까 에돔이 들어막으면 일전을 벌리는 것이 맞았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길을 돌이키고 있어요. 출애굽 2세대는 이것으로 인해서 고난이 시작된 것입니다. 21장 4절 5절에 보면 홍해길을 따라서 에돔 땅을 우회하려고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들의 마음이 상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길이 아니거든요. 에돔을 우회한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많은 사람들이 아이들과 가축들까지 끌고 길이 아닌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었던 것입니다. 모세로서는 어떻게든 왕의 대로를 통해서 그 2세대들이 가나안 앞까지, 요단강 앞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다 보니 자기가 잘못한 것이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2세대들에게 어려운 길, 고난의 길을 물려줄 수밖에 없었던 거죠. 모세를 포함해서 고난을 당했던 1세대가 자녀 세대인 2세대들에게 고난 물려주기는 싫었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꼭 광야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더라도 고생해서 어느 정도의 부를 이루신 분일수록 자녀들은 그 고생 안 하기를 바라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고난을 물려주지 않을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모세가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하고 지혜롭게 처신하고 후배들에게 필요할 것들 다 준비해 준다 하더라도요, 자녀 세대, 그 2세대들이 아무런 어려움을 겪지 않고 가나안을 차지하게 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1세대들이 하나님 앞에 불평했다가 징계당했던 그 경험을 2세대들은 경험하지 않을 수 있을 것이냐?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전 세대가 겪었던 어려움들 이후 세대도 겪을 수밖에 없고 그것을 통해서 훈련되고 성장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 2세대들은 결코 1세대들과 같이 그런 실패한 세대가 아닙니다. 여호수아가 이끌고 들어가서 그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을 정복한 세대 아닙니까? 1세대보다 훨씬 나았던 세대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1세대가 겪었던 문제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죠. 자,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이 세상 어떤 부모도 자녀들에게 좋은 것만을, 꽃길만 걸을 수 있도록 해줄 수는 없어요. 그리고 어떤 자녀도 부모로부터 정말 좋은 것만을 물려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각자에게 부여된 광야가 있는 겁니다.
그들 모두 각자의 삶 속에서 그것을 극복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부모들은 자기가 고생했다고 아들 때에는 딸 때에는 고생 물려주지 않겠나라고 막 노력하다가 결국은 자기가 물려줄 수 없는 거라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아요. 어리석은 거죠. 또 자녀들 세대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어려움을 겪고 힘들 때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좋은 거 안 줬다고 조상 탓하고 부모 탓하고, 이거 정말 어리석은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누구나 인류 역사상 그 어느 누구도 각자의 광야를 걸어야만 했고 각자에게 부여된 그 장애물들을 극복해야만 됐던 것이죠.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특히 최근에 들어서 한국의 그 교육 현실들을 보면 그런 문제들이 정말 많아요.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정말 꽃길만 물려줄 수 있을 것이냐 생각하면서 오히려 자녀들에게 고난을 주는 그런 일들도 있고, 자녀들이 뒤늦게 그것이 꽃길일 수만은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벌어지는데, 이런 어리석음을 우리 그리스도인들부터 먼저 버려야 되겠습니다. 결국 모든 인생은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인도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이고요. 그들 각자가 우리 후배 세대들이 그들에게 부여된 그 광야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격려해 주는 것이 진정한 지혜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세가 최선을 다했지만 그 왕의 큰 길로 이스라엘을 인도할 수는 없었듯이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 자녀들을 우리가 보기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각자의 그 광야의 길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극복하며 찬송하며 걸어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고 격려하는 선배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